그래서 박현영 요한복음 백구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그런즉, 어, 그런즉, 그런즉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어, 그 다섯 개의 보리빵과, 어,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다는 말을 듣자마자 이제 비스듬히 앉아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제, 어, 그때 풀이 많았다고 돼 있죠. 이제 그런 점입니다. 이게 그런 적은요, 어, 비스듬히 앉아라는 말씀과 함께 풀이 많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풀밭에 앉는 거죠. 그죠? 그때 풀은 이제 우리가 거듭나기 전 상태, 생명이 있는 상태의 말씀이라고 드렸죠. 그런즉 숫자가 오천 명 정도의, 그러니까 이제, 어, 오천 명일 수도 있고요. 뭐 위아래죠. 어, 오천 명, 어, 오천 명 정도의 적지 않죠. 어, 남자들이 뭐예요? 오천 명이 풀입니다. 오천 명이 풀. 자, 지금, 어, 사장님 말씀을 드렸는데 오천 명이 풀이 있는 거예요. 풀 오천 명 정도가. 거듭난 숫자일까요? 아니에요. 거듭남은 이보다 안 됩니다. 거듭남은요, 나중에 요때 드디어 이제, 어, 건너가자고 합니다. 건너가자고 했을 때 제자가 되겠다는 게 거듭남이에요. 이 제자라는 말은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다 제자 될게요 라는 말은 내가 거듭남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에요. 제자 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뭐 제자 훈련, 뭐 제자가 되겠습니다. 아, 주님 따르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에 죽겠습니다. 이건 거듭남의 반응이에요. 나 주님에 죽을게요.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실제 숫자는 많지 않았어요. 거듭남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거듭남이요, 많지 않은 거예요. 거듭남이. 그래서 오천 명 정도 남자라면요, 남자. 어, 왜 여자입니까? 여자는요, 천사가 남자 여자예요? 천사는 중성입니다. 마귀는요, 중성이에요. 근데 환상이나 꿈에서는 다 남자예요. 마귀도 다 여자예요. 환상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중성인데 우리가 느낄 때는 다 여자예요. 환상에서. 왜일까요? 그것은, 어, 그것은 그, 이 남자와 여자 가운데 남성이라는 거는 이제 천국적인 개념이에요. 천국. 어, 여성은 지역 개념, 지역 개념이에요. 개념 자체가. 그래서 마귀가 여자로 보여요. 그래서, 어, 여자는 다 마귀예요. 귀신들은요.
귀신이, 귀신은 남자로, 물론 남자 원래 없는 거지만 거의 여자로 보입니다. 천사도 남자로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는 뭡니까? 남자는 바로 생명 있는 자의 숫자예요. 남자. 나머지는 생명 없는 거예요. 물론 여자와 어린이를 제외한 성인 남성만 센 거예요, 사실은. 하지만 영적으로는요, 이것은 풀, 생명 있는 자를 말해요. 남자. 그래서 이제 풀인데 오천 명입니다. 풀. 적은 숫자일까요? 많은 겁니다. 왜냐면요, 한 삼만 명 있는 경우에 오천 명의 남자 적지 않은 거예요. 보통 교회에서요, 생명 있는 경우가 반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반이 뭐 택도 안 되고요. 드물어요. 생명도. 이런 거예요. 생명은 어떤 단계냐? 생명은 풀 단계인데, 검정선은 뭐냐? 교회를 안 빠집니다. 멀리서 예배드리러 옵니다. 새벽기도 갑니다. 예배드리는 단계. 이게 생명 단계예요. 생명 단계는요, 이게 우순한 게 아니에요. 생명은 목사를 좋아하고요, 설교를 좋아해요, 예배를 좋아하고요. 생명 단계가요. 없는 단계는요, 예배가 싫고 억지로 가고 교회 다니기 싫고 마음에 안 들고, 이게 생명 없는 단계예요. 이 생명 없는 단계, 요 단계에 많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요. 예배 드릴 때. 이거 여기 있는 삼백 명 가운데 오천 명 정도가 생명, 나머지 뭐예요? 나머지는 이 단계예요. 그냥 무료하고요. 진짜 지루합니다. 예배가. 특히요, 찬송 부르면요, 진짜 죽을 맛이에요. 찬송 부르면. 이게 시체 부르면 좀 나아요. 찬송 부르면 그렇게 지겨웠어요. 찬송, 찬송가가요. 말씀도요, 예배 하나 재밌지, 재밌지, 진짜 말씀 들으면 진짜 졸려요. 재미없어요. 예배만 재밌고 웃기는 얘기만 즐겁고요. 진짜 그렇게 재미없을 수가 없어요. 왜요? 없는 생명 단계는요, 단계는 말씀이 재밌습니다. 우리 그 찬송이 좋아요. 이 풀들이 풀들. 제가 풀 생활을 팔 년 해봐서 압니다. 제가 풀 생활을 아는데 풀에 있어 보니까 그때도요, 그렇게 좋을 수 없습니다. 교회가요. 예배가 그리워집니다. 그리고 그 설교 말씀 어떤 이 이런 무슨 뭐 프로그램들이요, 너무 좋아요. 그렇게 좋을 수 없습니다. 물론 건너면 아니에요. 풀 단계예요. 오천 명 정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풀만 있어도 교회는요, 굉장히 교회가 이렇게 굉장히 좋아요. 교회는요, 풀이 아닌 단계, 하맛과 소바 때문에 좀 재미가 없는 거예요.
한번 써봐. 그건요, 풀 전 단계예요. 생명이 있기 전 단계. 그러니까 이제 난자 정자가 합쳐 전 단계예요. 그때는 그냥 저기요. 심지어요, 교회는요, 저기 많습니다. 뭐요? 이미 구원 잃어버린 자들 많아요. 구원 잃어버린 많습니다. 그게 뭐예요? 아시리아, 아시리아가 교회네요. 그러면요, 교회가 어두워요. 교회가요, 이제 사단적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요, 소죄를 지으면 조그만 병이 옵니다. 중죄를 지으면 중간 병이 와요. 대죄를 지으면 큰 병이 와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요, 작은 죄를 지으면 작은 마귀가 와요. 가운데 죄를 지으면 중간 마귀가 와요. 큰 죄를 지으면 큰 마귀가 와요. 큰 마귀가 와요. 어떻습니까? 올 때입니까? 대죄, 대죄는요? 대죄는 뭐겁니까? 데몬이 데몬. 귀신이 와요. 그런데요, 데몬이, 데몬이요, 큰 마귀 올 때입니까? 그러면 오는 게 맨, 맨, 맨 마지막에 저기 와요. 데빌. 마귀가 와요. 이게 구원상실이에요. 그러므로 이 죄가 많은 때는요, 때는 교회가 뭐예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가 뭡니까? 구원상실을 얻은 마귀들이 꽉 찬 게 돼요, 교회는요. 그래서 교회가 사탄의 회당이 되는 거예요. 사탄의 회당. 이름은 회당이에요. 근데 존재는 사탄이에요. 왜 사탄이 꽉 찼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거듭난 자의 회당도 아니고, 여기처럼 풀, 사탄의 회당도 아니고 사탄의 회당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 같은 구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풀이 오천 명이다? 와, 진짜 좋은 교회예요. 진짜 좋은 교회예요. 대형 교회인데 풀이 오천이고 풀이 아닌 사람이 한 뭐야 한 오천 명이 있어요. 괜찮은 교회예요. 이 정도는 굉장히 훌륭한 교회입니다. 풀 오천 명 정도. 왜요? 드디어 이제 어떻습니까? 이분들이 드디어 거기서 이제 변화되거든요. 어떻게? 거듭남으로. 물론 많지 않지만, 그래서 제자가 되죠, 드디어 제자가. 그래서 이제 제자가 되겠다, 거듭남이에요. 제자는 이런 거예요. 제자는요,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나 하나님 명령에 절대 순종하겠습니다. 나 예수님 살다 죽을래. 이게 제자예요. 예수님이 목표 되는, 목표 되는 거예요. 나 이제까지 세상 뭐 영광 안 구할게요. 세상에서 내가 직분, 세상에서 얻는 그런 영광, 뭐 부 안 구할게요. 나 오직 하나님 뜻 살게. 이게 제자예요. 제자는 지금처럼요, 지금 저거예요. 나, 아, 목사님들은 같은 거예요, 개념이. 이게 제자, 제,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물론 구원 안 해요. 근데 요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자 되겠다. 그래서 제자가 되겠다는 마음, 뜻을 하겠다는 마음이 강해가지고 드디어 뭐예요? 결단이 되는데, 결단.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호수에서 풍랑 만납니다. 고난이 와도, 고통스러워도 그걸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통을 못 이기는 사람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에요.
여기에요. 예수 믿을 때 고통을 안 받은 사람들은 풀이에요. 못 벗어나, 풀에 못 벗어나요. 풀이 나무가 되는데 과정에서는요, 그 어떤 현상이 있는데, 풀은요, 뭡니까? 풀은 좋은 것만 받아요. 좋은 것만. 예수 믿었더니 내가 건강했어. 해졌어. 거듭나면요. 거듭나면요. 드디어 이제 그 갈리오에서 폭풍 가운데 뭐요? 그 가운데 그걸 받아들입니다. 예수 믿고 고난을 받아들이면 거듭난 자예요. 안 받아들이면 풀이에요. 상태가. 풀과 나무 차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상태예요. 우리 상태. 어떤 상태냐? 고난을 안 두려워해요. 왜요? 예수님을 따르는 게 좋기 때문에, 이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남녀 가운데 서로 사랑하니까 그냥 고통 가운데도 서로 남녀가 막 도망다니잖아요. 영화 보면. 그렇죠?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좋기 때문에 거듭난 거예요. 좋기 때문에 뭐예요? 이런 고난이 안 두렵고 고난을 헤쳐나가요. 그런데요, 풀은요, 고난에서 슬피, 힘들어합니다. 고난을 힘들어해요. 못 버텨요. 그래서 풀과 나무는 고난에서 결정돼요. 영적 차이가. 그래서 고난이 올 때 거듭난 자들은요, 고난을 잘 이깁니다. 왜요? 난 이런 고난도 감사하는 거죠. 왜? 예수를 따르는 게 다 메인인데 고난이 문제겠어? 문제겠어요? 죽음까지 각오했는데, 죽음까지. 제자가 뭐예요? 제자가 뭐예요? 제자는요, 야, 주님이 죽겠다는 게 제자예요. 죽, 죽겠다. 중삼 때, 어, 이 마지막 날 부흥회 때 여러분 가운데 제자 원하신다 이럴 때 제가 딱 벌떡 일어났죠. 주님이 죽겠다는 거예요. 주님 위해서 내가. 그러니까 그런 마음 때문에 뭐예요? 저한테 거듭남이 곧바로 이어진 거였어요. 그 다음에 은혜가. 그 다음부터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는데, 그 다음부터 야, 주님 죽겠다. 근데 놀랍게도요, 삼백 명 정도 앉는, 앉아있는, 앉는 그런 일 층 좌석에서, 이 층 안 봤어요. 좌석에서 딸랑 네 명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벌떡 일어났는데, 난 다 일어난 줄 알았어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하는데 아무도 안 일어났어요. 세상이 사박 오일 동안에, 부흥회 동안에, 부흥회 동안에 아무도 안 일어났어요. 뭐예요? 말씀 먹어도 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듭남이 없는 거, 없는 거예요. 말씀 먹어도.
우리가요, 거듭남이 뭐냐? 아무 딴 게 아니에요. 마음이 변한데, 거듭남은 이런 영성에는 마음이 변해요. 변한데, 내가 이제 주님을 따르면서는 모든 고난을 견디고 뜻대로 살고 내가 주님의 영광 살게 주겠다. 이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그래서 이제 드디어 오천 명이 지금 보여준 거예요. 오천 명이. 물론 예배 후지만 상황들은요, 영적인 것을 묘사하는 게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은요, 항상 동영상과 뭐예요? 진리 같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천 명의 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이 비스듬히 앉았습니까? 먹겠다는 거죠. 이런 거예요. 너희들 이제까지 내 영의 먹지 양식 먹었지? 먹었지? 내가 이제 똑같이 보여줄게. 너희가 지금 먹은 영의 양식과 똑같이 내가 너에게 육의 양식을 준다는 거예요. 육의 양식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양식을 주죠. 믿는 자라는 그 부분이 뭐냐? 그거는 풀부터예요. 풀부터. 우리가 믿는 자에게는요, 양식이 주어져요. 그래서 뭐예요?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의 풀조차 하나님이 입히시거든. 어떻게 입히네요? 풀은요, 거듭나지 않은 자들이에요. 하물며 너희 가운데 뭐예요? 너희 가운데 너희는 뭐예요? 너희는, 너희는 누구예요? 너희는 거듭난 자 말이에요. 너희, 너희는요. 거듭난 자. 더 나아가서 뭐예요? 백합을 보라. 이거는요, 구원받은 자예요. 자, 거듭난 너희들아. 자, 넌 거듭난 아닌 자도 내가 입혀. 백합은 얼마나 영광 가운데 있어? 백합은 구원받은 자들은 뭐예요? 풀부터 양식이 보장되는 거예요. 양식이요. 풀부터. 물론 등급이 다르죠. 거듭난 너희들 믿음 적은 자들아. 뭐예요? 성경에서는요, 믿음 적다 거듭난 자 말입니다. 너희들 말이야, 내가 입히지 않겠어? 풀도 먹이는데, 입히고 먹이는데 뭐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풀이 왜 먹입니까? 풀은요, 하나님의 물을 빨아들이고 하나님의 기운을 빨아들이니까 뭐예요? 빨아들이니까 하나님께서 응 그래, 나 너에게 육도 먹여줄게. 너희가 영양식 먹기 위해서 하던 일 그만두고 왔지. 영양식 먹기 위해서 너희가 돈 버는 거 그만두고 왔지. 내가 보상해 줄게. 보상해 줄게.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 쉬면 그러니까 손실 오는데, 그래서 일을 못하죠. 그러니까 뭐예요? 홍역 난 다음에 그래 토요일날 따, 따블 줄게 해가지고 뭐예요? 안식일날 금요일날 두 배를 거두게 있죠. 광야생활 때 내가 보상해 줄게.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연 주일만 보상해 주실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동일하세요. 우리의 모든 예배에 대해서 보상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흥미진진해집니다. 내가 일을 하느냐 예배 드리느냐 뭐 하겠습니까? 예요. 어차피 예배 드려도 보상이 와요. 일한 만큼 보상이. 성경 원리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예배를 드려도 절대 손해 안 옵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는 주일날 교회가 있기 때문에 손이 막심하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에요. 하나님을 바보로 여기는 거예요. 하면 절대 손해를 안 줘요. 난 예배 들어갔는데 하루 까먹었다고. 아, 그 대목인데. 아니, 하나님께서는 그만큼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아주 긍휼이 많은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일이냐 예배 드릴 때 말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손해가 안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제사장들은 매일 드려요. 매일 예배 드려요. 제사장들은. 예배 드리니까 아니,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일로 이해하세요. 일로. 제가 옛날에 이제 우리 그 저 주관자한테 이런 설명을 많이 했죠. 너희가 놀고 있을 때 난 너희가 믿음을 갖기 원한다. 성경에서는 너희가 일이 없어 노는 거 가지고 뭐라 안 그런다. 못해서. 예배를 잘 드려봐라. 제발 한 번쯤 예배를 드려봐라. 그걸 향해서 일로 여긴다. 그래도 안 먹혀요. 그래도 여전히 안 먹혀요. 그러니까 중환자죠. 저는요, 성경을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요. 하나님은 진짜 자비로우세요. 하나님처럼 자비로운 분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자기한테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쉽게 하지 않으시고 뭐요? 반드시 보상이라는 게 있어요. 보상. 리워드가 있어요. 리워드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죠? 그들이 다 놓고 왔으니까 그래 하고 우리에게 반드시 보상해 주시는데, 그 보상이 과연 일 대일이냐 그거예요. 일 대일이냐? 일 대일인 기본이고요. 추가 보상이에요. 추가 보상. 은혜를 많이 받으면은요, 하나님은 더 많이 먹게 해주세요. 영의 은혜 받았기 때문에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추가 보상이 따라와요. 그러니까 은혜를 많이 받을수록 우리 삶은 더 부여해지고 넉넉해지는 거예요. 그럴수록요. 삶에서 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더 보상으로 입혀주 먹여주십니다. 어, 설마 그럴까요? 라고 질문하면 저는 이걸 확신합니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어요.
왜요? 예수님 지금도 동일하시거든요. 이렇게 드디어 뭐예요? 비슷하지 않습니까? 먹으라 그거예요, 이제부터는요. 드디어 이제 이들이요, 먹는 거예요. 너 영양식 먹었지? 영양 줄게. 해서 항상 언제 뭡니까? 하늘의 축복 밑에 땅의 복이에요. 땅의 복. 이 땅의 복은요, 복이 본질 아니에요. 땅의 복은요, 영의 복을 주시면서 따로는 수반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내가 다이아몬드를 누구한테 보내야 됩니다. 자, 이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보내는데, 달러 보냅니까? 아니, 반드시 다이아몬드는요, 귀하니까 상응하는 그 보물 함에 넣습니다. 그죠? 영의 복들이 종류가 들어가는데, 영의 복에 쓰면 쓸수록 포장도 좋아지는 거예요. 포장이 육의 복이에요. 포장은 원래, 원래 육은 복이 아니에요. 육은요. 육은 포장이에요. 너희가 먹었지? 내가 이제 줄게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데 어떻게 하냐? 일용할 양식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의 복을. 그래서 절대 안 굶는 게 뭐예요? 풀부터 안 굶어요. 풀부터요. 풀, 거듭난 자 하면서 안 굶어요. 지금도 금년에 유럽은요, 평년에 십 도 높, 높다고 여름 기온이요. 높았고요. 뭐 중국이나 뭐 이 전 세계적으로 뭐예요? 완전히 그냥 막 홍수와 가뭄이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근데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는 평년 이하의 온도를 주셨어요. 우리나라에. 신기한 일이죠. 전 세계가 올라, 올라가는데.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가 믿는 자, 이걸 볼 때 풀이냐 거듭남이냐 구원자인데 이게 많은 데가 훨씬 유리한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지상적으로. 왜? 거기는 보호해줘야 돼. 특별하게. 그래서 구원받은 자, 영성 누릴 자, 당연히 높을수록 만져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보호가 따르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하나님도 우리 차별하시거든요. 차별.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 승부수는요, 육이 있질 않아요. 승부수는. 승부수는 영에 있어요. 국가도 아니라. 그래서 영이 좋을 때 국가가 부흥되는데 이미 증명됐죠. 영국이 사 세기를 지배했지 않습니까? 사 세기를. 또 뭐예요? 미국이 이 세기를 지배하고 있고요. 세계를. 영 때문이에요. 영이 지배하는 뭐예요? 지배하는데 풀만 돼도 하나님께서는 먹여주는 거예요. 앉아라. 왜요? 풀은 뭐예요? 말씀을 먹는 거거든요. 그게 풀이에요. 나무는 말씀 먹어서 단단해진 거, 나무.
구원은요, 열매 맺은 거 구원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먹는, 먹는 것이 사실 내가 나중에 지옥 간다 할지라도, 아, 할지라도 왜요? 또 이 땅에서 손해 안 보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풀 있다가 풀 있다가 이제 지옥 갔어. 그래서 왜? 그 다음은 보가 다른 보가, 보가 다른 보가 다른 다른 거 보고 가요. 우리가 왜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먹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자부심이 있어야 되는 거, 이 대해서요. 자부심이. 말씀을 먹는, 먹어서 먹고 믿음이 안 생길 수 있죠. 말씀 먹고 내가 뭐요? 뭐 구원 받을 수 있고 하, 맞아요. 하지만요, 말씀 먹는 게 풀장인데 풀만 돼도 뭐요? 따로 온대도요. 삶의 보장이. 풀만 돼도 따로 온대도요. 그래서 우리는 풀 단계에서 우리가 할지라도 우리가 소리가 없는 거예요. 손을 못 없는, 손을 못 없는 거예요. 절대 우리 손 안 주신대도요. 이제 너 양식 먹었니? 풀이니? 그래, 내가 빵 줄게 하는 게 그래서 이제까지 삼 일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말씀과 비례해서 이것을 보여줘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지금 배불리 먹는 겁니다. 육적으로도. 그래서 영적인 이 말씀 배우는 거를요, 우리가 귀히 여겨야 되고요. 이걸 우리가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왜 말씀 배울 때, 야, 이 시간이면 내가 뭐 할 텐데 하는 건 어른 생각이에요. 말씀을 많이 배우고 시간 들여도 절대 소리 안 난대도요. 풀도 입혀요, 풀도. 우리가 풀도 입히니까 우리가 내가 풀이, 풀이, 풀 인생 이상 왜요? 좋은 거예요. 저는요, 세상이 뭐 공산주의가 되고 자본주의가 되고 뭐가 되고 관심 없어요. 뭐냐? 저는 성령을 저는 믿어요. 성령을요. 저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어, 시대가 바뀌어도 관계없어요. 말씀 먹으면 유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에서 먹은 것처럼 마찬가지로 먹으면 다 주어진대도요. 저 이걸, 저는 이걸 믿는데도요. 저는 확신한데도요. 저 이것을, 이걸, 저 증명해 왔습니다. 이걸도요. 우리는 내가 풀입니까? 괜찮아요. 말씀을 쭉 먹으셔서 빨리 거듭나십시오. 거듭난 자입니까? 말씀 먹어서 구원받으십시오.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세상 살 때. 이 세상에서 사는 방법들 나가서 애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여주신대도요. 이걸 우리 믿어야 되는데 이 사실을요. 우리는 구복적이지 않아요. 하지만 뭐예요? 우리는 논리적이에요. 저는 논리에 한 겁니다. 저는요. 저는 구복주의가 아니에요. 저는요. 저는 성경을 잘 압니다. 그래서 풀입니까? 여기 약속대로 다 책임져 주십니다. 뭐한 것처럼? 내가 그동안 일한 것처럼. 그러니 세상이 얼마나 무거워요. 마귀에게 눌려 사느니 하나님 나라 속에서 살리자. 그냥 제 제이예요 항상. 근데 이걸 사람들이 잘 안 믿어 사람들은요. 우리가 마음을 정해가지고 말씀을 정말 먹겠다 딱 들으면요, 이게 풀이에요. 겁나지고요. 구원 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이런 놀라운 세계를 버립니까?
뭘 버리느냐? 쓸 세상에 자꾸 기꺼이 세상 기꺼이 해가지고 세상. 시간 지나면요, 안 남아요. 거긴 망해요. 하지만 이쪽은 흥합니다. 이쪽은 성공합니다. 왜요? 성경에 써 있어요, 성경이요. 하나님은요, 더 좋은 걸 주시는 분이지 나쁜 걸 안 주는 분이 하나님은요. 이럽니다. 하나님께 나가면요, 하나님께 늘 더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이해되시죠? 풀이라면요, 이걸 계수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걸 준 걸 믿고 일로 가야 돼요. 하면요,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얻게 되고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선택한 사람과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쪽은 결국은 망해요. 얻어도 망하고요. 이쪽도 망해요. 그쪽은. 이쪽은 안 그래. 이쪽은요, 항상 은혜롭고 항상 충만하고 항상 잘 좋은 거예요. 영적으로. 이 세계로 오는 것이 몇천 배 지혜로운 거예요. 지혜가. 그래서 이 지혜를 가진 자가 뭐예요? 자가 뭐요? 이것을 이제 선포하면 일반인들은 이해가 안 돼요. 왜요? 세상에 쪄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요, 이런 말씀 드리면 어, 해가지고 또 이렇게 반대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매일 무슨 뭐 교회 살란 얘기인가? 엉뚱한 생각, 엉뚱한 생각해요. 해가지고 하나님 세계 못 들어옵니다. 초등학교 매일 모였죠? 저 어릴 때입니다. 아, 뭘 먹고 살았을까? 되게 어릴 때 생각했어요. 아, 매일 모였더니 성경 모였다는데, 안 주수가 아니고 매일 모였다는데, 그래서 날과 날이 없다고 했는데, 성경 보니까, 뭘까? 바로 그겁니다. 물론, 어려움 당하죠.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 때문에. 아니, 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마음을 정하셔가지고 쓸데없는 세상적인 그런 욕심을 버리고요. 우리가 영의 마음을 두면은요, 포장지처럼 육을 주시니까 육은 포장지예요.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게 알맹이죠. 영이죠. 다이아몬드가 알맹이죠. 우리는 영을 얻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